그래서 창세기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로부터 시작하죠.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요, 아브라함, 이삭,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 아브라함, 이삭, 야곱, 특별히 아브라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하란을 떠나 이곳으로 왔죠. 그들이 처음에 거주하며 살던 곳이 어디냐? 이스라엘의 남쪽, 그러니까 아래쪽입니다. 네게브라고 하는 이 아래 남방 쪽을 이야기하는데 그 주변이 브엘세바, 그랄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땅의 특징은요, 인간이 살기에는 참 어렵고 힘든 땅이라는 거예요. 사람이 살기 가장 어려운 이 땅에서 얼마의 수확을 얻었냐? 백 배의 수확을 얻었어요. 여러분, 가장 힘들고 고난, 그 고단한 곳에서 백 배를 얻었다. 이거 엄청난 일이죠. 불가능한 일이죠. 그래서 성경에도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예요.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내 노력으로 안 되는 땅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시편 백이십육 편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. 근데 왜 성경은 울며 씨를 뿌린다고 할까요? 내가 씨를 뿌려서 거둔다고 하는 어떤 확신과 기쁨이 있으면 즐거움으로 뿌리겠죠. 그런데 내가 아무리 씨를 뿌려도 하늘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땅, 바로 이 성경의 배경이 되는 땅이 오늘 본문의 그랄과 브엘세바라고 하는 땅입니다. 이 땅은 오직 하나님만이 해볼 수 있는 땅이에요. 하나님이 공급이 끊어지면 더 이상 수확물을 얻을 수 없는 땅입니다. 여기서 울고 눈물 흘리는 것은 통곡이나 애통이 아닙니다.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에요. 그래서 울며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, 결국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수확물을 거두게 하고 기쁨으로 돌아오게 하리라. 할렐루야. 이런 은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.